안녕하세요. 신나는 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인천 문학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인테리어가 아주 예쁜 쓰리룸인데 이억대에 실입주금이 생애 최초 기준 천오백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 현장입니다. 이 건물은 단지형으로 두 개 동 다섯 개 층 열일곱 세대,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가 가능하고요. 지금 보시는 타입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베란다 한 개 타입입니다. 분양 평수 대비 금액이 이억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는데요. 지금 실입주금 천오백만 원으로 가능한 게 유월 말 지나면 아마 없을 거예요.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주세요. 전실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전실이고요. 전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지금 잠깐 등이 고장났는데 이거 수리해 드릴 거고요. 전실 공간 넓고 세개장 신발장 들어와 있고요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들어와 있습니다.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고요. 여기는 구조가 좋은 게 들어왔을 때 바로 복도 벽이 보이기 때문에 내부가 안 보입니다. 굉장히 좋죠. 복도식으로 쭉 들어가시면 거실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거실인데요. 거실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양쪽 벽이 다 화이트이기 때문에 인테리어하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바닥은 강마루, 천정은 시스템 에어컨이 중간쯤에 달려있기 때문에 주방이랑 거실 좀 가까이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등이 다 간접등이랑 라인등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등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. 자, 맞은편에 보시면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. 저는 이 주방 구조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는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 공간이고요. 살짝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 또 이쪽을 거실을 볼 수도 있는 구조라서 이게 조금 유용할 것 같아요. 싱크볼, 설거지대, 그리고 삼 구 인덕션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게 있습니다. 냉장고장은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어가지고 주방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안쪽도 수납장이 꽉꽉 들어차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안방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안방은 거실에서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. 자, 들어가 보실게요. 자, 여기는 좀 에어컨 위치가 좀 특이하게 요렇게 붙어 있거든요. 거실도 이제 주방 쪽이랑 붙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주방이랑 거실이랑 하나만 켜도 이게 바람이 다 들어오잖아요. 굉장히 전기세가 절약이 될 것 같습니다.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. 창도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안방 욕실 마련되어 있는데요.
안방 욕실도 구조가 너무 좋아요. 지금 창까지 들어와 있고요. 은근히 좀 넓게 되어 있어서 오히려 요게 저는 샤워하기 좀 좋은 구조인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이게 변기가 이쪽에 있잖아요. 샤워할 때 변기 청소 자주 안 하게 되는데 자연스럽게 변기 청소를 매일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너무 좋죠.
음, 좋네요.
자, 맞아요.
엄청 크네요.
메인 욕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구조가 굉장히 안방, 메인 욕실, 방 두 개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.
네.
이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.
어, 맞아요.
그리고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이 진짜 구조가 대박인 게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세면대까지 포함해서 되어 있어요.
오,
그리고 변기는 진짜 물이 아예 안 튀기게 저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세면대가 안쪽에 들어가 있는 구조가 오히려 조금 더 유용할 것 같아요.
음,
샤워 부스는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화단에서 나무가 좀 올라오기 때문에 뷰가 초록초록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그러네요.
그쵸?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가실게요.
자, 끝방이네요.
네. 자, 여기가 끝방인데도 불구하고 방이 굉장히 크죠?
오, 엄청 크네요.
여기는 작은 방이 하나도 없고요. 특히 세 번째 방에는 에어컨이 달려 있어서 이 집은 총 에어컨이 세 대가 옵션인 집입니다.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고 옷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.
음,
에어컨이 있어서 가족분들이 구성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베란다가 너무 커요. 통베란다 거의 급인 것 같아요.
오, 엄청 크네요.
넓게 나와 있고요. 워시타워 올릴 수 있게 수전까지 들어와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이 굉장히 뭔가 장을 짜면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문학동에 위치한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. 이렇게 인테리어가 예쁜 쓰리룸인데 이억대에 실입주금이 천오백만 원밖에 안 하는 현장입니다. 빠르게 문의 주시고 나와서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신나는 하우스였습니다.